일에서 백까지 범위가 있고 로그 x제곱과 로그 루트 x의 차가 정수가 되도록 하는 모든 x값을 구하시오. 자, x제곱하고 루트 x 당연히 이게 크니까 그죠? 차. 그럼 큰 데서 작은 데를 빼면 되겠죠. 여기 로그 루트 x가 이게 정수라는 말이잖아요. 그러면은 이 로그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로그 x는 이분의 사, 이분의 삼 로그 x가 정수란 말이고, 여기서 이제 로그 x 범위를 생각해 보면 되겠죠. 로그 x 양변의 상용 로그를 취하게 되면 영, 이가 됩니다. 그죠? 그리고 이분의 삼을 다 곱하게 되면 영, 이분의 삼 로그 x, 그 다음에 이분의 어 이거 지금 어, 이잖아요. 그죠? 이분의 삼, 삼이 되겠죠. 그냥 삼 하면 되겠죠. 그죠? 삼 됩니다. 자, 이게 이제 정수가 되니까, 그죠? 이분의 삼 로그 x는 일하고 이네. 그럼 로그 x는 삼분의 이, 그 다음에 삼분의 이라면 삼분의 사 이렇게 됩니다. 그럼 x는 십의 삼분의 이 제곱 하나하고 십의 삼분의 사 제곱 이렇게 두 개를 구하시면 되겠습니다.